큰 소득의 출발은 결심에서 비롯되며 성공을 위한 소중한 첫 단계입니다. 약 십오 년 전 식품과학자 존 워즈워드 그리고 스티븐 스토리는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노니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존 워즈워드가 새로운 건강식품을 개발하려고 연구를 하고 있을 때 타히티 그리고 폴리네시아 지역에서 오랫동안 약용과일로 사용된 노니를 알게 되었으며 큰 성공을 하리라 예감을 하였습니다. 노니과일의 충분한 공급지를 확보하고 난 후 제품 배합 및 획기적인 제품 제조법에 대하여 수개월에 걸친 집중적인 연구로 존 워즈워드를 비롯한 다른 창립자들과 함께 타히티안 노니 인터내셔널은 위대한 출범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슈퍼과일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슈퍼과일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할인점에서 판매되는 일반 과일과는 무엇이 다를까요? 판매 회사들이 단지 이국적으로 보인다는 것만으로 슈퍼과일이 갖는 실질적인 혜택과는 관계없이 지나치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슈퍼과일이 우리가 먹는 사과, 오렌지, 그리고 바나나와 크게 다를 것이 없으며 오히려 더 비싼 돈을 지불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이러한 거짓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많은 슈퍼과일 주스 제조회사가 인체에 대한 실질적인 효과와는 상관이 없는 단순한 실험실에서의 성분 테스트를 통해서 얻은 오렉 지수를 제시하면서 기적의 과일이라고 선전을 하고 있지만 그 사실을 뒷받침해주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단지 병 모양이 예쁘고 슈퍼 과일이라는 표지가 붙었다고 해서 그 안의 내용물이 슈퍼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과일과 식물은 우리의 몸에 이로운 혜택을 줍니다. 하지만 모든 식물과 과일이 똑같은 효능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나나와 같이 기본적인 영양가를 함유한 식용식물이 있습니다. 반면 놀라운 효능을 가진 노니 열매와 같이 건강을 증진시키는 약용식물이 있습니다. 물론 바나나, 포도, 블루베리, 아사이, 그리고 망고스틴과 같은 식용식물은 플라보노이드, 그리고 카로테노이드라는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식용식물은 신선한 상태로 섭취해야만 그 혜택을 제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용식물의 영양분은 제품 생산을 위하여 제조 처리되는 과정 속에서 그리고 시간이 경과되면서 많은 양의 영양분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식용식물은 신선한 상태로 섭취를 해야만 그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에 의해서 인정을 받는 노니와 같은 자연의 약용식물은 그 기초부터 일반적인 식용식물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니와 같은 약용식물은 인체의 건강을 실질적으로 증진시켜주는 화학적인 합성물인 bioactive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연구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연구자들은 노니 열매와 같이 놀라운 바이오 활동을 하는 진정한 약용식물은 드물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해답은 이리도이드에 있습니다. 이것은 식물에서 발견될 수 있는 강력한 bioactive 물질이며 외부 침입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할 때 생산됩니다. 노니에서 발견되는 높은 수치의 이리도이드는 광범위한 바이오 활동을 이끌어주며 지구력 향상, 에너지 증진, 면역기능 강화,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유지, 그리고 심장과 혈관의 건강을 향상시켜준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노니에서 발견되는 이러한 강력한 이리도이드는 다른 식물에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테노이드를 함유한 사과, 포도, 아사이 또는 망고스틴과 같은 식용식물에서는 노니 속에 존재하는 이리도이드를 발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도대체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테노이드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물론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물질을 갖고 있지만 가공 처리되거나 열과 산소에 노출되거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급격히 영양분이 감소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식용식물은 신선하게 섭취하셔야만 영양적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보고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슈퍼과일이라고 불리는 식용식물인 아사히 과육을 상온에서 일 개월 동안 저장을 하게 되면 플라보노이드 영양분은 급격하게 감소하여 영양의 안정성과 혜택 중 삼십오 퍼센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사 개월이 지나면 팔십 퍼센트까지 잃어버리게 됩니다. 결국 슈퍼과일에 쏟아부은 모든 비용과 시간, 그리고 과장된 마케팅은 헛수고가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제품이 갖고 있는 원래의 효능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테노이드의 급격한 영양분 감소는 왜 슈퍼과일 제품이 그 효능을 뒷받침해줄 근거가 없는지를 반증합니다. 노니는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노니는 강력한 bioactive 이리도이드로 꽉 찬 약용식물입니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노니의 특별한 bioactive iridoid는 매우 안정적이며 제조 과정을 거치더라도 영양분이 잘 보존됩니다. 결과적으로 노니 이리도이드는 산소와 빛, 열과 제조 처리 과정, 오랜 시간 동안 저장을 하더라도 이로운 혜택을 잘 유지합니다. 곧 노니 속의 이리도이드 영양분은 실질적으로 나무에서 병까지 그리고 최소 이 년의 저장 기간 동안 잘 보존됩니다. 그리고 이리도이드가 없는 다른 과일 주스들과 달리 타히티안 노니 bioactive beverage는 노니 열매를 방금 수확한 그대로의 영양분을 가지며 광범위하게 건강 증진의 혜택을 그대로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실질적인 임상실험을 통해서 검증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타히티안 노니 bioactive beverage를 통해서 노니 속에 함유된 이리도이드의 놀라운 혜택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른 주스는 어떠한가요? 타히티안 노니 bioactive beverage의 이리도이드 가치는 식용식물로 만든 주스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타히티안 노니 bioactive beverage의 이리도이드 함량에 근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노니는 건강적인 효능을 갖고 있는 동양의 약초보다도 더 많은 이리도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adaptoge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니 속의 높은 수치의 이리도이드가 노니를 월등한 adaptogen으로 만들어줍니다. adaptogen은 어떠한 부작용 없이 인체의 불균형한 상태를 바로잡아주는 자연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인체가 받는 스트레스에 잘 대응하여 인체의 전반적인 상태를 증진시켜줍니다. 노니의 adaptogen 효능으로 인체의 건강과 기능을 안전하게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각 개인에 맞는 영리한 보충제의 역할을 가능하게 합니다. 게다가 수백 개의 연구 보고서를 통해서 티엔아이 제품에 풍부하게 함유된 이리도이드의 건강적 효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임상실험 연구는 타히티안 노니 실질 제품을 대상으로 시행하였습니다. 저는 실질적인 임상실험 연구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임상실험은 영양분이 인체 내에서 어떠한 활동을 하는지 확실히 보여줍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하지 않은 연구는 잠재적인 혜택만을 이야기할 뿐이며 실질적으로 인체 내에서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의미를 줄까요? 타히티안 노니 제품에 대한 임상실험으로 노니의 건강증진 기능 효과를 알려주며 약용식물이 함유된 타히티안 노니 제품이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것을 알려줍니다. 타히티안 노니의 놀라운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장과 혈관 보호, 항산화 활동 지원, 관절 건강 지원, 에너지와 지구력 증진, 면역계 지원, 피부 보호, 그 밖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추가로 많은 저명한 과학 및 건강 간행물을 통해서 타히티안 노니 제품에 대한 임상실험 연구 보고서가 발표되었습니다. 얼마만큼의 이리도이드를 섭취해야 할까요? 통일된 용량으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운동을 할 때, 바쁜 가족들을 돌볼 때 또는 건강의 특별한 증진이 별도로 필요해서 많은 양의 섭취가 필요할 때 티엔아이는 각 상황에 맞는 적절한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노니의 특별한 bioactive 혜택은 사실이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삶 속에서 체험을 하였습니다. 타히티안 노니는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적절한 양의 이리도이드를 제공하기 위하여 다양한 bioactive beverage 제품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일억 병 판매, 마흔두 개의 임상 보고서, 사십오억 달러 매출, 쉰두 개의 특허, 열네 개의 임상실험, 분당 스무 병 판매.
It's like, all right, I'm gonna try it. I'm gonna try it. I'm gonna try it. So I tried it, man. Tried it for about two weeks straight, and I, you know, I just started to see my energy level pick up. Um, where I would come from practice some days and need a nap all the time. I really didn't need those naps anymore. You know what I'm saying? And I was just like, can't be a coincidence. It's gotta be this noni, you know?
And as of today, I'm so excited to tell you I was able to complete my sixth marathon. I absolutely love it with the help of Tahitian Noni juice and the Tahitian Noni products.
티엔아이는 사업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진실한 과학으로 진실한 제품을 생산하며 여러분의 건강에 진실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티엔아이 제품들은 의미 없는 과장된 마케팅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이 믿을 수 있는 건강의 혜택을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선사합니다. 과학을 통해서 타히티안 노니 오리지널 bioactive beverage가 갖는 건강 혜택을 입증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놀라운 제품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경제적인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티엔아이 사업을 통해서 향상된 라이프 스타일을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티엔아이는 모든 사람에게 경제적인 안정을 제공하고자 진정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극소수의 사람에게 특별한 소득을 불공평하게 드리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을 진실하게 변화시키는 진정한 소득의 기회를 드립니다. 모든 사람에게 어디서나 매일 섭취할 수 있는 티엔아이 제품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체험한 타히티안 노니 제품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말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다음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This does not feel like work. You know, talking to some people, introducing them to a product that's gonna help them be a lot more healthy than what they already are, and introducing them to principles of how to generate additional forms of income and educate them on forms of income that they've probably never even known about before. It's a win-win situation.
We're able to have more money to do some things that we weren't able to do before, things that we thought about and hoped on. Now the reality is there. We have children in college. We have children in private schools. We're now looking to take a cruise this, uh, this year because our two youngest ones will graduate from high school. Before, we didn't have that. And with Tahitian Noni, the money has allowed us to do that just because we're sharing the Tahitian Noni juice with people.
사실 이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매년 티엔아이는 독립제품 컨설턴트에게 최고급의 휴양과 최고의 강사들이 제공하는 트레이닝, 다양한 여행과 이벤트를 제공합니다. 최고급의 휴식을 가지면서 최고의 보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진실한 타히티안 노니 제품을 삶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임으로써 더 좋은 삶을 기대하시거나 또는 타히티안 노니 독립제품 컨설턴트가 됨으로써 안정적이고 경제적인 기회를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나 매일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하세요.